아니, 예. 근데 이렇게 갑자기 진, 우왕. 어이구야. 죄송합니다.
이 흘림 일단 다 뺀다. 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섞을 때 그러는 게 아니고.
찹쌀떡이랑 모찌랑 같은 거예요?
같이.
만드는 게 비슷하네요.
똑같이.
똑같아요?
이 이름만 틀리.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 중국집에 그 양파하고 찍어 먹는 그거 같이 생겼는데?
순장.
예. 네. 엄청 뜨겁겠다, 그죠? 우와.
뜨겁지?
사 차 산업혁명의, 예? New technology. Super general God, 어? 뭔지 알죠? 이거 쫙 지나가게 해주세요. 우와. 이게 조금 식어서 모양을 잡으면 우리가 아는 그 떡이 되는 건가요?
그렇지.
이게 이제 네, 모찌 반죽이 되는 거예요.
아, 모찌 반죽.
찹쌀떡 반죽.
그쵸, 모찌란 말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희.
찹쌀떡.
찹쌀떡. 뭐라고? 찹쌀떡. 진짜 찹쌀떡.
이제 우리 피디님 파시루떡 한번 앉혀볼까요?
어, 한번 앉아봐.
예.
오케이, 좋습니다.
저 이제 파시루떡 한번 앉혀볼 건데, 보자기는 이제 이쪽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잖아요.
네. 네.
무조건 이제 앞면이 위로 하늘을 바라보게끔 하고, 뭐가 먼저 들어가야겠어요?
오. 팥.
네, 팥을 한번, 팥을 바닥을 한번 깔아볼까요, 그러면?
팥이 맨 밑에 깔리죠. 그, 예. 이걸로.
네.
안 뜨거워요.
안 뜨겁습니다.
어, 겁나 차갑네. 얇게 펴바른가요? 아니면 좀 두껍게 하나요?
네, 얇게요, 얇게. 네네. 지금 하시는 방법도 괜찮은 방법인데, 이렇게 살짝 벽면을 이렇게 딱 잡아주시고 벽면을 치면서
예. 예. 아, 착 뿌리는구나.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벽을 맞고 튕겨져 나오니까 중간에도 가거든요.
음. 그쵸. 에, 이, 예.
한번 해보실래요?
이렇게 해서 착, 착,
네, 아 맞아요.
착, 착, 착.
잘하시네. 네.
잘하시네. 나 진짜 알바하면서 오랜만에 듣는 말이다. 아니, 피, 이 피디놈이 저 맨날 일 못하는 걸로 편집을 하더라고요.
잘하시는데?
그래.
잘 뿌리셨고, 그리고 이제 밑에 이제 보자기가 있잖아요.
더, 더, 예.
보자기가 살짝 안 보이게끔 뿌려줘야지 떡이 맛있어 보이거든요. 나중에 다 쪄져 나왔을 때.
그렇죠. 나도 그럴 것 같아요. 또 팥이 조금 비어 보이면, 어, 얘네들 아끼나? 이런 생각할 거거든. <laughs> 이렇게 하면, 이렇게 늦게 하면 근데 사장님한테 뒤통수 한 대 맞겠다, 그죠?
쌀은 얼마나 넣어주냐면은 저희가 보통 요 정도를 고봉이라고 하거든요.
오, 고봉. 아, 고봉밥 할 때 그 고봉이네.
지금 네, 맞아요.
예.
지금 만드는 거는 판매떡이기 때문에 원래 판매떡은 한 요 정도 넣어주고 한번 넣어보실래요?
예. 예.
네, 한번 퍼보세요. 한번.
오호. 또 시험하시네. 아, 이거 못 풀까봐.
조금만 더 올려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 똑같아 보였는데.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네네.
올릴게요.
네.
과감하게.
그냥 푹 부으시면 됩니다. 그냥.
그냥 푹 부으면 돼요. <laughs> 펼쳐주고.
이렇게 부어주시고, 네, 펼쳐주시면 돼요.
예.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아, 네.
이렇게 갖다가
네, 잘하시고 계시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전문 용어로 이제 이게 평탄화 작업이라 하죠. 저희 군대에서 진지공사 이런 거 하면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떡을 이제 또 평탄화 작업을 해줘야 되거든요. 제가 또 시범을 보여드리면은 먼저 보여드릴게요.
진짜 하네. 예.
보여드리고 다음에 살짝 이쪽 면이 높잖아요.
예.
항상 이 높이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요걸로 작업하거든요.
예. 어.
그래서
음, 전체 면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한쪽 면으로 해서.
네, 네네, 이렇게 위로 갔다가 아래로 내려주고. 피디님도 어떻게 한번 해보실래요?
어, 다시 해주세요. 어.
늘어뜨려 놓을 테니까
한 달 차 선생님, 선배님께서 지금 기싸움을 살짝 거시는 것 같아요. 너 못할 거야 아마 약간 이런 식인 것 같은데 제가 잘하면 어떠시려고.
피디님 한번 해보시죠.
자, 저희는 이 전체 면을 쓰지 않습니다. <laughs> 이쪽 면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싹 갔다가 이쪽 싹 했다가 다시 촥 해서 딱 하면은,
오, 높이도 잘 맞고 잘하셨는데요.
와, 보십시오, 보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잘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작업은 이제 위에다가 팥을 또 뿌려줘야죠.
팥을 다시 하셔야 되죠. 그러면 이제 아까 배운 것처럼 이렇게 벽면을 이용해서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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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네. 네네.
손이 조금 작네. 내가 좀 과감하게 해도 될 것 같아. 이렇게 팔면 얼마예요?
<laughs> 이렇게 알면요.
아, 궁금하잖아 사실.
사실은 저희가 삼만 원에 드리는데 할인 가격으로 이제 저희가 이만 칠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어, 할인가.
네.
그냥 할인해 주는 거예요? 요새 이벤트예요?
아니요, 오픈, 오픈 기념으로 저희가 할인.
아, 그렇구나.
네네.
여기가 오픈 기념이에요, 그러면?
네네.
사십칠 년 됐다 하셨거든요, 아까? 그럼 전국에 매장이 많겠네요?
네, 저희가 덕계점도 있고, 저희가 안락점이랑 그리고 명지점, 그리고 물금점 이렇게 총 여기까지 하면은 다섯 군데인데.
어. 그러면 부산, 경남 일대에 엄청나게 많은 매장을 이렇게 지금 다 우리 저기 계신
네네. 사장님께서
육십칠 세 사장님께서, 사장님 아닌데 그러면 회장님 아니에요? <laughs> 우와, 대박이다. 근데 떡 하나 가지고 이렇게 넓게 장사가 된, 아, 예. 뭐가 또 마음에 안 드셨습니다.
아,
<laughs>
골고루 잘 뿌리셨군요.
이렇게 하면 팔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끝난 게 아니죠. 네, 떡이 나왔을 때 자르기 편하라고 저희 이거 칼집을, 네.
아, 네. 아, 칼집을 내놓네요.
내가 이렇게 칼집을 살짝만 내놓을 테니까 피디님이 한번 잘라보세요. 이렇게. 아, 자, 팥, 팥이라, 팥이라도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한번 잘라보실래요?
어, 별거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딱 해가지고 그냥 쑥 갈게요.
네. 아, 잘하시는데요?
아, 예.
떡집 한번 해보시는 것도, 네.
진짜요? 아까 사,
조금만 배우면 할 수 있거든요.
아까 사장님이 손자 해주세요 했는데 아직 대답이 없으셨거든요.
네.
제가 오늘 안에 그럼 퇴근 전까지 손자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손자 하면 저도 내주실지 또 누가 알겠어요. 사장님 잘 부탁해요. 이게 아니고요.
아니지.
자, 이제 떡을 한번 앉혀볼 건데 시루에 올릴 건데,
네. 예. 만두랑 똑같네요.
뚜껑 원래 저희는 뚜껑 안 하고 뚜껑으로 할 뚜껑을 덮어도 되긴 하는데 김이 아직 안 올라왔잖아요.
수도 있는데
김이 안 올라왔을 때 이렇게 도자기를 덮어버리면은 어, 이렇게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렇네요.
떡이랑 닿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김 올라오고 나서 도자기를 덮어줘야 돼요.
그렇네요. 다음은 안 되죠. 음.
사이즈가.
보통 이걸 실무에서 한다면 저한테 가르쳐 주신다고 좀 천천히 하신 것 같은데 맞죠?
네.
이거 딱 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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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분 안에 하십니까?
그리고 보통 아, 이 떡 방금 피디님이 하신 거예요?
예, 이 작업이 한 삼, 우와, 삼 분.
그래도 한 삼 분 전에는 끝난 거예요.
우리 사장님이 하면 일 분 삼십 초 안에 끊으실 수 있나?
아니면 그것보다 더 빨리 하실 거예요.
오, 아까 사장님 작업하신 거네요. 사장님 원래 일하실 때 이렇게 말씀이 잘 없으시다, 그죠?
아, 이럴 때 침튀 갈까 싶어가 말을 안 하지.
침, 아, 침튀 갈까.
문이 닫힙니다.
너 일할 때는 말, 말 잘 안 하구만. 땅콩 구우네, 땅콩. 땅콩.
이 떡 설명 좀 해주세요.
영양 말이 떠.
영양마리 떡. 이렇게 해가지고 썰면 끝이다, 그죠?
아.
한번 말아야 돼요.
아,
놀케이. 쉽게 말해, 떡케이.
떡케이크. 어, 칼이다, 칼. 아니, 넉넉히 보게 되네.
이것도 made in 사장님이십니까?
어.
개발하셨어요?
많이 나간다, 이거.
많이 나가요. 많이 나갈 것 같아.
맛있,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 제가 사실 아침을 못 먹었습니다.
이거 맛있다, 이거.
굉장히 배고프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만드시는 떡 메뉴도 엄청 많은 거 총 몇 가지 정도 돼요? 메뉴가?
백 가지 되지.
백 가지 돼요? 우와.
그 철마다 떡이 다 틀리니까.
철마다 떡이 다르, 다르구나. 그럼 레시피도 그럼 직접 개발하신 것도 많으시겠네요, 진짜로.
많지.
누가 좀 가르쳐 주세요 하면서 오신 분들도 있나요?
많지.
많아요? 그럼 가르쳐 주십니까?
가르쳐줘야지. 떡을 많이 먹도록 해줘야 되니까.
요. 아, 그렇구나.
떡하고 빵하고 사실 경쟁이거든.
돈 안 받고요?
돈 안 받지.
가르쳐 줄 때도.
어.
그럼 제가 만약에 진짜 만약에 지금 이거 하는 일 때려치고 떡 좀 가르쳐 주세요 하면 받아주실 거예요?
아, 해주지. 바로 해줘야지.
약속했습니다. 약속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두라. 이리 나와.
우와.
식으면 더 이뻐.
한 겹, 두 겹, 세 겹.
식으면 더 이쁘게 나와. 잘 선명하게 나와.
지금 먹는 게 맛있어요? 그러면 식어서 먹는 게 맛있어요?
식었어.
오, 갓 나온 떡이라고 다 그런 게 아니구나. 왜 우리 가래떡 갓 나온 거 먹으면 막 죽겠다 막 이러잖아요, 사람들.
아, 아, 가래떡은 뜨실 때 먹어야 맛있고,
가래떡을 뜨실 때 먹어야 맛있고.
맵쌀 종류는 뜨실 때 먹으면 맛있고, 찹쌀 종류는 무조건 식어야 되고.
음, 맵쌀은 뜨실 때, 찹쌀은 찹을 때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응. 어. 오케이.
맵쌀이 뭐지?
우리 밥에 먹는 거 맵쌀.
아, 그게 맵쌀이에요?
찰기 없는 거.
<laughs>
찰기 있는 거는 찹쌀.
찹쌀은 아는데. 형, 근데 저 오늘 알바생 맞죠?
오케이. 아, 알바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알바비 많이 줘.
아니, 어디 뭐 배달 이런 건 안 가세요?
배달은 이제 거의 택배로 다 보내.
아, 택배로 다 하는구나.
일하다 배달 못 가니까.
음.
이래 놓으면 이제 한, 한, 한 시간 있다 썰어 먹으면 맛있어.
아, 이래갖고 이제 시키는 거네. 오, 뜨거라. 못 먹어요, 그러면?
뭐 돼.
먹어도 돼요. <laughs> 음, 맛있다.
일하는 거 맞아요?
놀고 있는데요?
먹기만 하시는 것 같은데.
나 오늘 뭐 하는 거지? 이렇게 해도 돼요? 아니, 피디님, 근데 왜 오늘 사장님이 그렇게 겁, 겁을 주셨다면서요. 아까 일할 거 많다고 다 준비해놨다고. 내가 하는 게 하나도 없네.
일할 게 좀 많나요?
이렇게 막 천지지. 만들려고 하면.
예, 오늘 와서 이거 한번 갈고 땅땅 짝짝짝 장 하다가 어? 물 퍼라! 예? 물 착 하고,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무슨, 나 아까 그건 줄 알았어. 쿠킹 클래스요 이런 거 해가지고 체험하는 거 있잖아요. 그, 그런, 그런 거 하고. 모르겠다. 맛은 있네요. 내가 장기 한번 보여줄게. 이거 한 번에 하면은 뭐 해줄래요?
저희 진우 씨, 저 잠깐 볼까요?
예. 아, 예, 예, 예.
네, 좀.
어떤 거?
잘한다 잘한다니까 진짜 잘한 것 같아요. 네? 떡집 뭐 웃어 보여요? 떡집 장난이야? 진호야 장난이야?
네?
어? 지금 만드는 게 앙꼬 절편이거든요.
예.
한때 유행했지 않습니까? 앙꼬 절편.
어.
그거 만들고 계십니다.
오호.
참기름 발라야 맛있어. 이?
참기름.
응.
그 한 줄 사장님 하시고 다음 형님 한번 찍어보시죠.
우와. 아. 이러니까 절편 같네.
자, 찍어보고. 이건 또 시대 먹으면 맛있다. 이 자꾸 나와요.
세게 해야 돼요?
응. 땡기면서.
땡기면서.
너무 많이 땡기면 또 약하고.
네. <laughs> 망했는데.
어. 잘라 먹으면 돼.
잘라 먹으면 돼요.
어. 이거 봐, 맛있어.
맛있어요?
이건 또 시대 먹으면 맛있어.
드실 때 먹으면 맛있어.
나도 많이 돼, 이거.
음. <laughs> 진짜 맛있다.
맛있다니까.
달달해요.
떡 중에서 제일 힘드는 게 소금 감아 들어가는 거 가래떡이거든. 두 번째는 백석이라.
오. 오.
그거만 잘하면은, 그 두 가지만 잘하면 어디 가도 먹고 살아.
아, 그 정도예요? 가래떡이?
제일 힘들어.
가래떡은 소금 갖고만 승부를 봐야 되는 거.
소금만 갖고 하는 거.
어. 예쁘게 담아야지.
조금 겹쳐도 되나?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약간 이렇게 겹쳐가지고 안에 앙꼬가 보일 정도 이렇게.
그러니까. 아, 겹쳐서. 겹쳐도 되는구나. 아, 아니요.
떡집에서 알바해 본 적 있어요?
이때까지 해본 알바가 이제 수산물 유통, 그리고 미나리 농장, 그리고 장어 도매, 이렇게 다녔다가 지금 여기가 네 번째 잡스의 알바인데, 지금 와, 저는 장어 도매가 제일 힘들었어요.
최고로 힘든 게 뭐예요?
장어는 생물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도장이 없다. 아쉽다. 도장이 좀 약하다. 장어는 막 물더라고요. 어째 제가 장어 좀 가르쳐 드릴까요?
자, 어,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자, 병들 덮어라.
서울 같아가지고.
아까 멋있었죠? 제가 장어 좀 가르쳐 드릴까요? 저 엔잡러거든요. 근데 떡이 크기가 조금 다른데 나는 이게 다섯 개인데? <laughs> 그래서 찍었구나. <laughs> 이 꼬다리도 쓰나? 이 꼬다리도 써요?
도다리는 띠는 드시면 됩니다.
아침에 해야지.
간단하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랩이랑 그릇이랑 같이 잡고 내려오면서 여기 그 절단기가 있어요.
어디
이지.
칼날이 있거든요.
잘못됐어요?
지금 확인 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리면은
이쁘네.
늘 짰나?
자,
중고인데 새 기계가 어디 있습니까, 사장님?
자, 어?
그래, 조카 사서 조카 친구라
중고니까 중고지. 예.
자, 여기까지 왔,
네, 덮고
사장하고.
덮고,
얘를 끌어내리면서
그래 보면 이게 좋은 잘 됐어.
끌어내리면서
그래 이거 안 그러면 저거
자르고
자르고, 이걸 뒤로 하고, 망했다.
했지. 돈도 그 차이가 아니고. 이리 그래 이리 해놓으면
포장이 약하시네.
차라리 아예 하지 말든지.
포장이 약하네, 내가. 내리면서, 차,
원래 기계상에서 중고하는 게 아니라 세금만 팔아야 해.
저희는 중고 안 팝니다.
차, 어?
근데 왜 중고로 갖다 주는 거야?
네, 잘하시는데 내려오시면서
높낮이가
네.
얘를 잡아요. 이렇게
안 맞지요.
아,
넣은 상태로 여기서 든,
기계가 높낮이가
높낮이가.
예, 내려놓고 하면 당연히 힘들겠죠. 살짝 이걸 그릇을 잡고
들어서.
그래 자꾸 빌리면 일이
아, 잘 안 찢어지네.
네.
그럴 수밖에 없죠.
어, 삐져나온 부분에 살짝 이렇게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지 마음대로 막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그럴 낀데 아마.
좀 어때 뭐 그렇게 한갈 때는 게 아닌데 바쁠 때 시급하다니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해서. 나 나보고 뭐라 하신 줄 알았어. 이렇게 해서 착 하고, 착 하고, 땡기고, 응?
깨고
땡기고.
혼자 가놓을 수 있었는데
잡아당겨주세요.
내 땅 다섯 개했어.
아, 이것 좀 이쁘네.
아이고, 잘 싸셨네.
맞죠? 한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한 번 더.
진짜 빠르게 진짜 한다
한 개, 한 개.
어디 있다가 바로 맸나?
생각하시고 해보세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있다가 싫을 때 바로 맵구나.
그런 건 아니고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연기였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아니고요.
알지.
준비 시작.
오.
연기가 아니었던 걸로.
이러면 안 가. 두 번째로 가서
자, 한 팩에 이천 원.
그 다음에 물을 살짝 올리고.
이 떡집 유치원 개나리 반.
눈 감고 만들어 볼까?
어, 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시작. 여기 이게 눈 감고 만든 거거든요.
몇 개 됐지?
똑같네.
똑같다, 똑같다. 근데 아니 근데 살짝 뜨셨죠?
아니 아니.
이렇게
아이고 안 돼가 오라.
안대 가오라고.
어.
안대 좀 사와요. <laughs>
이거 했지 바보야.
밥 시간이네. 열두 시 반.
또 그럼
끝.
우리가 이제
피디님 만드신 떡이 팔리는지 볼까요?
그럴까? 절편 팔렸, 절편, 절편. 절편 사갔다. 사, 사, 내가 아까 썬 거. 자, 보십시오.
보시죠, 선생님.
없어졌죠. 세 팩 남았으면 세 팩. 세 팩이나 팔렸어요. 포장한 거 내 거, 이것도 내 거. 안 팔렸네, 이거는. 와, 보이세요? 완전히 떡에 절여진 손. 사장님!
어이.
저 진열하고 다 했어요.
어, 다 했어.
예. 이제 뭐 할까요?
에이, 오늘 오늘은 일이 많이 없어서 오늘 끝내고 다음에 날 잡아 한번 더 하자고.
엥?
일거리 많을 때.
오늘 끝났어요?
어.
저 벌써 퇴근해요?
퇴근해야지 뭐. 너가 왔다 이거. 열받았다 이거. 일찍 와야 되겠네. 너가 와갖고 뭐. 다음에 좀 일찍 와.
다음에, 다음이면 저 다음에 또 불러주실 거예요?
어, 불러야지.
가을에 한번 부르시죠, 가을에.
일은 잘하네.
아, 진짜요?
어.
일 잘해요?
어, 그럼 됐다.
와, 다행이다.
어.
가을에 아까 저기 손자분 가을에 하나, 저는 가을 호박떡하고 목떡.
호박떡하고 무떡하고. 무, 무떡.
오늘처럼 막 시대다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때 뭐 하는데요?
알지? 그걸 채소리고 다 해야 돼.
할 일이 많네요.
많지.
아, 저 칼질도 잘하거든요, 저.
그럼 됐네.
와, 좋다.
그럼 알바 한 번 불어주지 뭐.
진짜요?
그럼 됐어.
약속.
네, 오늘 잡스 갑자기 이렇게 끝나버렸습니다. 저도 이걸 예상을 하지 못했는데 오늘 떡집에서 하루 알바를 했는데 오늘 그러면은 알바생으로서 저 최 피디 십 점 만점에 몇 점 주실 것인가요?
구 점 오.
<gasps> 구 점 오요?
구 점 오.
와, 일은 사장님이 다 하고 나는 점수 구 점 오 받고.
어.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그래도 바쁜 시간 내주셔가지고 저한테 이런 맛있는 떡도 많이 주시고 해가지고 우리 카메라 보시고 우리 손님들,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우리 떡 많이 사랑해달라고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집에는 순수한 국내 쌀만 갖고 어, 떡을 하기 때문에 콩도 그렇고 믿고 어, 저희 집에 주문을 해도 떡을 사 먹어도 되고 떡 맛없이 뭐 백 퍼센트 환불 해드립니다. 언제든지 저희 집을 찾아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프로 엔잡러 잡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스펙타클한 일이 펼쳐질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맛있는 곳이 많이 있다면 저는 어디든 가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근데 잘한다며요. 사람이 거짓말하게 돼 있습니까? 제가 다음에 또 온다 했죠. 호박대 본때를 보여드리겠습니다.